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 보건소가 자살예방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공주시 보건소는 공주경찰서 대회의실에서 관내 경찰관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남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 류순옥 팀장을 초청해 자살예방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난 이일 공주시와 공주경찰서가 자살예방 업무협약을 체결한 데 이어 자살예방 활동을 위한 현장 실무자의 자살예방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자살 위험성 평가와 대처 방법을 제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이에 따라 공주시보건소는 공주경찰서와 공동으로 자살고위험군 멘토링 사업도 추진하고 있으며, 지역 경찰관이 자살고위험군 대상자와 일대일로 결연을 하고 가정방문, 전화상담 등을 통해 예방활동 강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공주시보건소는 자살예방 현장 실무자 등을 대상으로 매월 일 회 이상 정서적 소진에 대처하는 힐링 프로그램과 직무연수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